안녕하세요. 우리 경남제약 주주 여러분, 저 청담동 주여사입니다. 오늘 11월 8일 우리 경남제약 장중에 이 매수와 매도가 거의 동등하게 좀 맞붙어서 방향을 결정하지 못하고 이 수급이 몰렸다가도 종가 부근에서 서로 상쇄되어 결정적 추세가 형성되지 못한 상태에서 끝났는데요. 이제 월요일 바로 돌파 혹은 반전의 기로에서 이 절대 털리지 않는 상승을 전제로 이 장 시작 후에 이 10시 이내 3분봉, 이 3분봉 흐름에 주목하셔야 하시고요. 당장 지난 캔들은 좀 잊어버리시고 월요일 어디까지 갈 건지 판단하는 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장 시작 후에 이 매수와 매도세가 팽팽하게 좀 맞서서 어디쯤에서 멈추고 어디쯤에서 내려갈 거를 좀 탐색을 할 건데요. 이때 수급 흐름이 어떤지 거래량을 보고 이 3분봉의 파동을 좀 준비해야 하는데, 경남제약은 최근에 이 재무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커서 이 주가가 바로 치고 올라갔었습니다. 기업의 재정비와 자금 조달에 대한 이 활발한 움직임으로 이 매물이 어느 정도 좀 소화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요. 특히 이 유상증자라는 상황에 따라서 주가의 악재로 작용하기도 하지만 제3자 배정 유상증자나 기업의 성장 동력을 위한 자금 조달에 대한 부분은 대부분 이 호재로 받아들여져서 단기적인 이 매물 출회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 저가 매수세를 끌어들이는 힘겨루기가 여기에서 바로 금요일날 이루어졌었던 거죠. 아직까지 경남제약의 주가를 급락시킬 만한 악재성 공시는 보이지 않고 있어요. 오히려 이 재무 개선에 대한 부분이 이 기대감이 유지되고 있는 상황에서 제약바이오 업계의 이 수출 관련된 부분에서 신약 개발 소식은 늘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우호적인 업계 분위기 속에서 경남제약 이 가치를 재평가하려는 움직임을 분명히 보일 겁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이 타이밍, 어디에서 이 수익을 최대화하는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이 타이밍이 이제 왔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수익 내는 우리 투자자들의 비밀, 마지막에 그 환급 패턴 알아내는 선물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집중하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이 월요일장 실시간 대응하시려면 이 10시 이내 시간에 이 거래량이 70% 이상 폭발하기 때문에 이거 여기에서 대응이라는 걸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단기적으로 빠른 이 수익화를 기대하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런 거 안 하시고 그냥 남들 이야기만 듣고 사시면 안 되신다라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 여러분들의 수익 최대화가 달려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것만 잘 준비해도 여러분이 몇백 프로씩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명확한 전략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신호들 뭐가 있나요? 이 금요일에 캔들을 봤을 때 바로 이 매도 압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 저가 매수세에 유입돼서 주가를 이 방어하는 이런 모습들을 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윗꼬리로 인해서 이 잠시 숨고르기 구간에 진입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히려 이 조정 파동이요, 큰 상승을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이라고 확신합니다. 최고가와 이 최저가 기준에서 볼 때 이 50.83%라는 이 매물대가 아주 탄탄하게 형성된 걸 지금 볼 수 있잖아요. 이 매물대가 바로 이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할 거고요. 앞으로 주가가 다시 떨어진다 하더라도 바로 이 쉽게 무너지지 않을 든든한 버팀목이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 구간을 바닥 삼아 다시 힘을 비축하고 이 윗꼬리 매물들을 소화한 이후에 아주 더 큰 상승으로 계속 이어갈 거예요. 자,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오늘 흐름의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저는 유사 패턴 전문인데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의 심리에 대해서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바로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항상 이런 지점에서 같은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겁니다. 이런 유사 패턴들이 존재한다라는 건요, 타이밍 잡을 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이 심리전에서 낮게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때 여러분들 추격 매수 지금 잘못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수익이 아니라 손실을 몇백 프로 보기 때문에 이 빠져나오는 구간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 바로 이 정보 싸움에서 이 실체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야지만 언제 빠져나오는지 정확히 알 수 있다. 바로 월요일 주가 하락에 대한 방어하기 위해서 이 10시 이내 시간에 3분봉, 이 3분봉으로 바로 재료들의 실체를 파악하고 이 거래량의 이 흐름을 명확히 좀 보셔야 하는데, 이게 바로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인 겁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의 수익 최대화가 달려 있어요. 그런데 업무 때문에 실시간 거래량이라든지 재료들에 대응 못 하시는 분 분명히 계시잖아요.
이미 들어왔는데 어디서 빠져나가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그런 불안이나 두려움이 이 1%라도 있다라고 한다면 기대감과 두려움이 같이 섞여 있어서 이 기회를 잡지를 못합니다. 지금 제가 위에 제 개인 연락처 올려드리겠습니다. 010-7726-9550으로 종목명과 함께 수익이라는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타점 귀신같이 잘 잡는 저 청담동 주여사와 함께 손실을 다른 종목에서 보셨다라고 해도 그 손실을 회복하실 수 있고, 수익 최대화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본업 때문에 장중에 실시간 어려우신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주가의 치명적인 이 신호들과 함께 이 눌릴 때 어느 구간에서 빠져나와야 하는지에 대한 전략 일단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제가 청담동에서 모임에 나가면 항상 물어보시는 게 이 나올 때 빠져나오는 구간을 항상 물어보곤 하십니다. 자, 상승과 하락 양쪽 모두에서 살아남아 포지션을 늘릴 수 있는 방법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손실 보지 마시고 수익 실현이 현실로 가져가실 수 있게 늦지 않게 문자 보내시고, 마지막으로 수익 나는 기업을 선별하는 이 파워풀한 비밀병기인 제가 준비한 선물로 올해 성공하는 투자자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여러분에게 특별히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주식을 단순히 사고팔고의 기준으로 좀 보신다라고 한다면 아직까지도 이 프로의 장에서 늘 패배하는 아마추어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프로는 자, 현대로템이 국방수주 기대감으로 3배 이상 올랐을 때, 에코프로가 2만원에서 150만원까지 갔을 때, 한미반도체가 5천원에서 15만원을 찍었을 때, 바로 이 지점에서 1715%라는 이 수익률을 단 몇 개월 만에 가져갔던 그때마다 공통점이 하나 있었죠. 자, 정보를 미리 받은 사람들이 행동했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운이 좋았던 게 아니고요. 바로 기술력. 이 기술력이라는 단어, 이 단어의 진짜 의미를 알고 있었고 그 기술이 시장에서 언제 폭발할지를 데이터로 감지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시가총액 800억짜리, 이 800억짜리 기업이 신사업 하나만 터져도 바로 2조 원, 이 2조 원을 찍었던 사례가 2024년부터 올해까지 벌써 9번, 이 9번이 그게 바로 소부장, 2차전지, AI, 로봇 섹터의 현실입니다. 자, 2020년 이후 코스닥 급등 종목 50개 중에서 이 38개가 이 시총 1000억 미만일 때 핵심 기술력, 바로 이 기술력 이슈로 폭등했습니다. 에코프로가 그렇고요. 이 한미 반도체가 그랬죠. 자, 초기에 정보를 잡고 문자로 진입한 투자자들이었습니다. 이 에코프로는 탄소 배출권, 그리고 한미반도체는 AI 패키징 장비, 현대 로템은 국방 모듈 자동화 기술이었습니다. 즉, 이 기술이 정책과 맞물리는 순간 바로 주가가 터졌다라는 건데요. 이 지점에서 프로들의 공통점은 모두 시장보다 하루 먼저 움직였던 사람들이었어요. 자, 지금도 그 똑같은 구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지금 바로 제가 알려드릴 이 종목. 자, 이 종목이 바로 정부가 AI 반도체와 2차전지 리사이클링을 신성장 핵심 산업으로 지정했고, 기관의 자금이 2주 동안 이 해당 섹터에만 5,200억 이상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외국인도 연속해서 6거래일 계속 매수하고 있고요. 이건 단순 기대감이 아니라 바로 데이터로 확인된 움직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에코프로를 놓쳤고 한미반도체를 놓쳤고 현대 로템도 구경만 하셨다라면 이번엔 다를 거예요. 자, 근거는 이미 나왔고 시장은 아직 반응 전입니다. 상단 번호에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에게 딱 100분에게만, 이 100분에게만 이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순간 아마추어에서 프로로 정보를 미리 잡는 사람이 되실 거고요. 시가총액 700억짜리 기업이 1조 원 이상으로 커지기까지 이 평균 걸린 시간은요, 바로 8개월. 이때마다 초기에 들어갔던 사람들은요, 평균 1200% 이상의 수익을 냈습니다. 단 공통점은요, 모두 문자로 등록된 초기 그룹이었어요. 지금은 그 기술이 막 실적 구간으로 넘어가는 변곡점입니다. 500에서 3000% 튀는 주도주, 시가총액 수백억짜리가 수조 원으로 커지는 걸 지금 뒤에서 구경만 하실 건가요? 아니면 이번에 그 안에 들어가시겠습니까? 단 한 번의 행동이 앞으로 1년 수익률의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다음 성공 사례 명단에 여러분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청담동 주여사였습니다.